국경을 넘어가지고 해외에 있는 대학이든 어느 대학이든 갈 수 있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그게 바로 아이비 프로그램인데 전 세계 백오십 국가에서 인정받는 국제교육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이 아이비 같은 경우는 어떻게 생겼는지 그리고 어떻게 세계적인 교육 프로그램이 되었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천구백육십 년대에 세계는 변하고 있었고 교육 프로그램에 하나로 통일화된 일관된 교육 같은 경우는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 예를 들어서 외교관이신 어떤 학부모가 있었는데 자제분이 프랑스에서 고등학교를 다니다가 미국으로 이사를 간 거예요. 그러면은 교육 과정이 전혀 달라지고 그 학생이 공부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따르게 된 거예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디서든 같은 기준으로 배울 수 있는 교육 과정을 만들기로 한 거예요. 이렇게 해서 천구백육십팔 년 스위스 제네바에서 아이비 프로그램이 탄생합니다. 아이비가 지금처럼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었던 건 아니에요. 예전에는 십육 세에서 십구 세 학생을 위한 아이비 Diploma 프로그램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게 바로 천구백육십팔 년에 시작된 아이비 원조 프로그램인 거예요. 아이비 디피 같은 경우는 시험뿐만 아니라 이이라고 하잖아요. Extended Essay 해가지고 사천 자 논문을 써야 되고요. 티오케이 아니면은 씨에이에스 이런 것 같은 봉사활동에도 다 참여를 해야 돼요. 결국에는 아이비 과정은 그냥 암기하는 게 아니라 비판적 사고와 탐구가 중심으로 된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아이비는 어떻게 세계로 퍼졌냐면은 처음에는 유럽에서 시작했지만 이동이나 이주가 굉장히 잦아지면서 북미, 아시아, 중동으로 빠르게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미국, 캐나다, 호주, 일본에서도 아이비를 인정하면서 세계적인 교육 프로그램이 된 거예요. 그 이후에는 아이비 과정이 더 많은 연령대가 받을 수 있도록 엠아이피 중등과정, 피와이피 초등과정, 그다음에 씨피 직업연계 과정도 도입이 됐어요. 유치원부터 이 과정이 다 있기 때문에 아이비 학교는 모든 학년이 아이비 영향을 받게 됐다는 거. 오늘날의 아이비를 가지고 뭐 하버드, 옥스퍼드, 도쿄대, 게이오대, 유씨 버클리 등 정말 좋은 대학교들을 많이 가고 있어요. 예전에는 해외 대학만 가기 위한 학생들이 아이비 수업을 들었다면 지금은 일본 명문 대학을 가기 위한 학생들도 아이비를 적극적으로 듣고 대학교에서도 적극적으로 뽑고 있는 추세입니다. 에이피 같은 경우는 어떠한 특정한 답이 있어서 좀 더 객관적인 사고나 아니면 답을 고르는 데 좀 더 특화된 학생이 한다면 아이비 같은 경우는 좀 더 창의적이고 답이 남들과 조금 다를 수 있는, 그러니까 접근 방식이 조금 다를 수 있는 학생들한테 적합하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부모님이 보시기에는 상당히 어려울 수가 있어요. 전문가한테 와서 이제 이런 것들을 물어보시고 같이 상담을 받다 보면 분명히 길이 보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이비 이제 좀 친숙해지셨죠? 여러분은 아이비 과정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아이비 준비법, 대학 입학 전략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